천구백십구 년 삼월 평남 강서군 함종읍에서 독립만세운동에 참여하고 천구백이십일 년 대한독립청년단에서 활동하다가 체포되어 옥고를 치렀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팔일 평남 강서군 함종읍에서 독립만세운동에 참여하였다. 이날 시위는 경성의학전문학교 출신 개업의 강기팔, 자파상, 김용수, 범오리에 거주하는 이능훈, 오영선 등이 주도하여 그곳 공립보통학교 교정에서 오백여 명의 군중이 모여 일어났다. 시위는 부근의 발산, 승령, 광덕, 계명 등 각 동리에서도 참가하여 이천여 명에 이르렀다. 이날 시위로 강기함은 천구백십구 년 칠월 이십구일 평양복심법원에서 이른바 보안법 위반으로 징역 유월을 받고 옥고를 치렀다. 천구백이십일 년 칠월경에는 김현승 등과 함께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원조하여 독립을 달성할 목적으로 강서군 함종면 송동리 주민들을 중심으로 비밀결사 대한독립청년단을 조직하였다. 이들은 단용인장과 단원 증서를 발행하고 단원 수십 명을 모집했다. 그리고 단원 일 인에게서 월사금 일 원씩을 거두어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보냈다. 이후 곽대민, 윤석갑 등과 함께 군자금을 모집하다 체포되었다. 천구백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 평양지방법원에서 이른바 천구백십구 년 재령 제칠호 위반으로 징역 일 년을 받고 옥고를 치렀다. 정부는 고인의 공훈을 기려 이천십오 년에 건국훈장 애족장을 추서하였다.